우리가 사과할 때는 6,000평, 7,000평 해야 뭐 1억 5천에서 2억 정도의 매출이에요. 근데 얘는 100평도 안 돼요. 실사육 면적으로는 80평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그 정도의 매출이 같이 나올 수 있어요. 굼벵이의 메리트가 뭐냐면 고소애하고 좀 다르게 채란을 이렇게 딱 받아 놓잖아요. 2달 반 정도는 할 게 없어요. 얘는 먹이 만드는 것도 한 2달에 한 번꼴로만 하면 되고. 대기업 측에서도 지금 식용곤충에 관심도가 엄청 높거든요. CJ도 그렇고 지금 제품들을 만들고 있어요.
유엔 식량농업기구는 2013년 식용곤충을 미래 식량으로 지목했습니다. 기후변화로 농산물 수급이 매우 불안정해지는 지금 전 세계가 안정적인 미래 대체 식량이자 단백질 공급원으로 식용곤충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식품 원료로 인정되는 식용곤충은 메뚜기, 백장감, 갈색 거저리 유충 등 모두 10종이 있는데요. 아직까지 곤충이라는 거부감으로 인해서 완벽하게 시장에서 식품으로 자리 잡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런 와중에도 용감하게 식용곤충 사업을 2012년부터 뛰어들어서 신지식 농업인에도 선정된 전북 장수군에 있는 백만돌이 농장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한회사 백만돌이 농업회사 법인 대표 정성희라고 하고요. 저는 귀농한 지가 2007년도부터 귀농이라고 해야겠네요. 아주 오래됐어요. 근데 곤충산업을 시작한 거는 2012년도부터 사과 농사랑 굼벵이 사업이랑 같이 시작을 하게 됐고, 굼벵이, 고소애, 장수풍뎅이, 이렇게 장수풍뎅이는 애벌레만 이렇게 세 종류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굼벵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새로운 이름으로 꽃뱅이라는 이름을 또 쓰기도 해요. 꽃뱅이라는 이름보다 굼벵이라는 이름을 더 많이 알고 계세요.
여기는 지금 어떤 과정인지 좀.
우리가 1층에서 채란이라고 해요. 성충을 알바지를 하고 난 뒤 털어가지고 여기서 알을 약 60일에서 70일 정도의 기간으로 이제 키우는 과정이에요. 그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온도, 습도가 중요하고, 그래서 이렇게 가습기나 바닥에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어요.
키우신 지는 지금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정말 초창기 2012년도 시작했어요. 딱 13년.
13년.
그때는 이 1년에 딱 두 번밖에 사육을 못했었어요. 재래식 방법으로 사육할 때는 1년에 딱 두 번 수확을 해요. 근데 저희가 시작하면서 이 현대화 시설로 바꾸고 연중 생산을 가능하게끔 한 거죠. 우리가 사과에다 투자한 돈이 거의 5, 6억 됐어요. 그러니까 그걸 포기하기가 쉽지는 않았죠. 굼벵이를 같이 사육을 하다가 사과는 포기하고 이거를 전문으로 한 계기가 뭐냐면, 옛날에는 식용이 아니고 무조건 그 암암리 약재로만 썼었거든요. 근데 식용으로 등재가 되는 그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발전 가능성이 있겠구나. 이 사업을 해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해서 결단을 내렸죠.
굼벵이의 메리트가 뭐냐면 고소애하고 좀 다르게 채란을 이렇게 딱 받아 놓잖아요.
네.
2달 반 정도는 할 게 없어요. 얘는 매주 한 달에 4번 채란을 해요.
음,
그러면 한 달에 4번 수확을 해요. 해야 될 거는 이제 그 성충들 먹이 주기, 그리고 설거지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 크게 관리가 많지 않다는 거죠. 먹이 만드는 것도 한 2달에 한 번꼴로만 하면 되고. 우리가 사과할 때는 6,000평, 7,000평 해야 뭐 1억 5천에서 2억 정도의 매출이에요. 근데 얘는 100평도 안 돼요. 실사육 면적으로는 80평 정도밖에 안 되는데도 그 정도의 매출이 같이 나올 수 있어요. 보통 이게 한 통당 500g 정도의 양이 나오는데 한 5만 원? 그 정도 개념. 그렇게 보시면 돼요. 1,500개 정도 통을 돌린다고 보면 되죠.
이게 보니까 도시에서 이렇게 좀 세팅해가지고 이렇게 해도 괜찮겠어요?
제가 알기로 광주의 어떤 고등학교, 지금은 이제 대학생이겠네요.
네, 네,
그 친구가 자기 방 한 칸에서 곤충을 시작했거든요. 밀웜부터 시작해서 굼벵이 뭐 여러 가지를 하는데 그 친구는 그 먹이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익이 걔가 그 좁은 방에서 1억 가까이 된대.
와, 네.
말 다 했죠. 정말 저한테 많이 질문을 받는 게 그거예요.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어떤 마음이어야 되냐면 판로를 할 때는 1, 2년은 그냥 퍼준다 생각을 해야 돼요. 나는 이 3년 동안 다 퍼줬어요. 그리고 내가 먼저 먹어봤어요. 그게 왜 필요하냐면 내 자신감을 갖게 되더라고요. 내가 먼저 나를 설득을 해야 돼. 그건 투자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 SNS 홍보를 게을리하면 안 돼요. 저는 거의 다가 직거래예요. 그리고 네트워크를 많이 가졌어요. 장수군에서 지금 같이 하는 농가들이 저희 후배 농가들이 몇 군데 있거든요. 내가 많이 키울 게 아니라 네트워크를 좀 같이 활용해서 같이 먹고 살 수 있는 방안을 좀 했으면 해요. 그래서 그걸로 좀 노력을 하죠. 혼자만 살 수는 없어요. 우리 이 시대가 혼자 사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얘도 문제점은 있어요. 사육하는데 뭐 병균이 와 있다, 밥이 좀 불량하다, 그러면 싹 죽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리빙 박스를 사육했을 때는 만약에 이 통에서 병이 났다, 저렇게 다른 통에는 또 안 번져요. 이 사육의 좋은 점이 그거예요.
사과 농사 같은 경우 뭐 탄저병 걸릴 땐 다 몽땅.
싹 그냥 위아래가 상관없이 싹 번져불거든요.
네.
포자로 이렇게 병균들이 날아다니니까 올해 특히나 더 사과에 탄저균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많이 피해보신 분이 너무 많아요. 현재로서 제가 본 우리 곤충산업은 약간 침체기, 코로나 3년 겪으면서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요. 시작했던 농가들이 그 어려움에 닥쳐가지고 되게 포기하는 농가도 있고, 지금은 사실은 침체기지만 앞으로 한 10년 정도 더 지나면 이게 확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대기업 측에서도 지금 식용곤충의 관심도가 엄청 높거든요. CJ도 그렇고 지금 제품들을 만들고 있어요. 롯데는 이미 하고 있고, 기업 측에서도 이렇게 움직이는 건 조금 뭐 미래를 바라보고 투자를 하는 개념이에요.
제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여자분이, 왜냐면 섬세해요. 얘네들도 자식 키우는 거하고 좀 비슷해요. 우리 지금 전라북도에서 자라고 있는 농가 중에 여자분들이 더 이 열성이세요. 그리고 또 그 곤충 산업을, 식용곤충이 굼벵이 말고도 10종이 있어요. 자기한테 맞는 게 있어요. 힘든 일 중에 톱밥을, 이 무게를 내가 들었다 놨다 해야 되는 그런 힘든 일이 있고, 고소애는 가벼운데 잔일이 엄청 많아요. 매력에 빠진 곤충에 대해서는 공부를 해야 돼요. 요새는 정말 자료가 많이 나와 있어요. 제일 좋은 교육은 직접 사육해보는 거. 이거 한 통이라도 내가 사서 유충부터 키워서 성충 만들고 성충이 또 알 낳고 그 알이 또 키우는 과정, 이런 과정들만 배워도 뭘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시간 투자죠. 곤충 산업으로 귀농을 하신다고 하면 경험을 해봐야 돼요. 경험을 하지 않고 무작정 뛰어드시면 실패의 원인입니다. 얘는 축산업에 들어가요. 축산업 등록이 가능한지 여부, 이거를 먼저 알아보셔야 돼. 그런 분들이 간혹 있으니까 이제 먼저 물어봐야 돼요. 이게 뭐냐면 저희가 이번에 SK스토어와 홈쇼핑을 런칭한 제품이에요. 여기에 주 원료가 누룽지 분말, 바나나 분말, 그리고 고소애 분말이 23%나 함유를 했어요. 단백질 쉐이크라고 이름은 붙였는데 일반 현대인들 아침 못 먹고 가잖아요. 그냥 흔들어서 먹기만 하면 되니까 그렇게 만들고 싶었어요. 홈쇼핑 런칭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고 식용곤충으로서는 대한민국 최초로 홈쇼핑 런칭을 한 거예요. 맛은 미숫가루 맛이에요. 앞으로 식용곤충은 이런 식으로 뭐 이거 말고 다른 형태로든 소비자들한테 많이 이제 접목이 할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단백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백만돌이 농장에서 주로 키우는 식용곤충 꽃뱅이는 골다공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최근 연구 결과 확인이 되었습니다. 문제는 가격입니다. 기존 식재료보다 비싼 가격이 식용곤충의 활용 가능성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또 판로와 수익 문제도 과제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최근 기사에 따르면 곤충 농가 한 곳이 개업할 때 한 곳이 함께 폐업이 되는 상황인데요. 대부분의 농가에서 생산, 유통, 가공, 판로 개척까지 모두 한 번에 병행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 가장 큰 장벽은 식용곤충에 대한 거부감입니다. 곤충을 생산하는 국내 생산 농가는 크게 늘어났지만 식용곤충을 우리 식탁에서 아직까지는 찾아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식용곤충에 대한 소비자의 거부감이 쉽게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시장 규모가 커지지 않는 점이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